오늘 본문 앞에 보면 어느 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셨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 갈릴리 호수 저쪽으로 건너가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배를 저어가고 있을 때 예수님 피곤하셔서 배에서 잠이 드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사나운 바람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강풍이 호수로 그 갈릴리 주변의 산에서 내리 불었습니다. 배에 막 물이 차오르는 위급한 상황을 맞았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제자들 가운데는 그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잡이로 잔뼈가 굵은 이 어부들이 여러 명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런 거 다 겪은 사람들이겠죠. 그런데 너무나 다급했는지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운 거 보면 그들이 심히 어려웠었다는 상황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됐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죽게 됐는데 어떻게 주무시고만 계십니까? 우리를 좀 도와주십시오. 건져주십시오. 그 말이죠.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바람과 성난 물결을 꾸짖으셨다 했습니다. 바람과 물결이 그치고 그리고 잔잔해졌습니다. 제자들이 두렵고 놀라서 이렇게 물었어요. 이분이 도대체 누구시기에 바람과 물을 호령하시니까 바람과 물조차도 그 예수님께 복종하는가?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기쁜 소식을 증거하며 다녔던 사람들입니다. 제자들이 물었던 이 질문은 말씀을 읽은 오늘날의 우리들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분이 누구신가? 이렇게 폭풍이 불었던 바다가 잠잠해진 후에 제자들이 도착한 곳은 거라사 지방이었습니다. 이 같은 본문이 마태복음에도 누가복음에도 나와 있는데요. 마태복음에는 이 지역을 그 가다라 지방이라 이렇게 불렀는데 같은 지역을 다른 이름으로 부른 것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배에서 내리시면서 만난 사람은 그 동네 출신인데 이제 귀신 들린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에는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어떤 형편에 있는가를 설명하고 있어요. 그게 27절의 말씀인데요. 먼저 27절에 보시면 그가 오랫동안 옷을 입지 않은 채라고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뉴스나 신문이나 이런 데 보면 사회적으로 무리를 일으키는 종교적인 단체, 주로 우리가 컬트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런 컬트나 혹은 사탄 숭배를 하는 그런 곳에서 많이 행하는 의식들이 주로 이렇게 벌거벗은 채로 나체로 행하는 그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귀신들이 지시에 따라서 옷을 입지 않고 행하는 것을 삶의 방식으로 그냥 익숙하게 만드는 거죠. 아담과 하와 이후에 하나님께 불순종한 우리 인류가 사탄에게 이 범죄에 관해서 사실은 문을 열어준 거잖아요. 그래서 귀신들이 사람의 육체를 타락하게 만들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결혼을 계획하신 거잖아요. 부부 안에서만 허락하신 이 성적인 관계를 통해서 사실은 사탄은 이 하나님이 계획하신 결혼 관계를 완전히 망쳐버리도록 그렇게 계획한 겁니다. 그래서 이 사탄 귀신들은 우리가 보통 포르노 산업이라고 말하는 것, 혹은 벌거벗은 것 같은 것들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이 죄된 욕구, 이 sinful nature가 죄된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욕구를 일으키는 큰 무기인 것을 사탄이 너무 잘 압니다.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결혼 밖에서 결혼을 넘어선 이런 성적인 욕망을 자꾸 추구하게 만드는 거예요. 포르노 산업이나 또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올바른 부부관계를 통해서만 영적인 깊은 만족을 주시려고 하나님이 계획하셨습니다. 그렇지만 늘 이 타락한 종교단체 이야기 그리고 이단의 모임에서는 우리가 뉴스로 들으면 성적인 방탕함이 늘 문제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을 생각해 보면요, 포르노 산업, 음란을 부추기는 일들의 배후에는 사탄과 귀신들이 역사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 이 사람에 관해서 뭐라고 설명하냐면, 이 귀신 들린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기를 집에서 살지 않고 무덤에서 지내고 있었다 말합니다. 이 귀신 들린 사람들을 쫓아내는 이 축사하는 사역자들, 우리가 영어로는 exorcist라고 하죠. 이 축사를 사역하는 사역자들의 사역 경험을 통해서 이 문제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 사탄 숭배를 하는 사람들에게서 많은 현상이 나타나는데요. 묘지를 방문해 가지고 밤에 그 묘지 위에 드러눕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도저히 참 상상하기 어려운 얘기인데요. 그리고 이제 막 장례를 지낸 사람의 무덤 위에 눕고자 하는, 누워서 자고자 하는 그런 강한 충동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 귀신들이 살아있는 사람을 빌려서 역사를 하잖아요. 근데 더 악한 세력을 유인해서 이 자기들의 힘을 더 강화하기를 만들고, 그리고 자기들이 거처로 삼고 있는 그 사람을 깊이 컨트롤하려고, 통제하려고 하는 그것 때문에 그런 일을 행한다는 거예요.
또 이 사람을 설명하기를 29절에 보면 귀신이 여러 번 그 사람을 붙잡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를 붙들기 위해서 방법이 없으니까 쇠사슬과 쇠고랑으로 묶어서 감시했습니다. 오죽하면 사람을 뭐 범죄자도 아닌데 쇠사슬 쇠고랑으로 묶었겠습니까? 그런데 이걸 끊어낸다는 거예요. 이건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보통 사람 전혀 할 수 없는 일인데 이런 초자연적인 능력이 귀신들을 통해서 나타나는데, 그런 것이 그 귀신 들린 사람 통해서 나타나는, 우리가 이제 manifestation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이 사람을 조종하기 위해서 이 초능력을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 초능력을 본 귀신 들린 사람들이 그 삶에서 막 대담하게 이 악한 일을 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배에서 내린 예수님을 만나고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엎드려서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더없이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귀신 들린 사람, 사실 실제로는 그 안에 있는 귀신이 말하는 거죠. 더없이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라고 하는 성경에서 가르친 정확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 물었습니다. 그 귀신에게 물었어요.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대답했습니다. 군대입니다. 많은 귀신이 그 사람 속에 들어가 있었기 때문이라 말씀합니다. 그 사람 속에 있는 귀신이 이름이 뭐냐 할 때 이 그리스 말로 레기온 이렇게 써 있어요. 레기온이라고 대답하는데, 레기온은 로마의 군단을 레기온이라고 그러는데 그 군단에는 보통 보병 6천여 명 정도의 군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군단이죠. 그만큼 많은 귀신이 그에게 들어가 있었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이 귀신들이요, 예수님께 31절에 보면 자기들을 지옥으로, 또 이제 개역 개정판에는 무저갱이라, 무저갱은 바닥이 없는 구멍이라 그런 뜻이잖아요. 무저갱에 보내지 말아달라고, 지옥에 보내지 말아달라고 간청합니다. 이 그리스 말이 아비소스인데요. 밑바닥이 없는 곳. 세상에 밑바닥이 없는 곳이 없잖아요. 근데 밑바닥이 없는 곳을 말합니다. 그래서 영어로 그를 아비스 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땅속 깊은 곳에 갇혀서 마지막으로 다시 세상 무대로 이끌려서 그 나오기를 기다리는 그 타락한 천사들과 귀신을 처벌하는 장소, 그게 이제 무저갱인데 그곳으로는 두려워서 보내지 말아달라고 이렇게 예수님께 이야기했습니다. 대신에 마침 그곳 산기슭에 놓아 기르는 큰 돼지떼가 있었는데 귀신들이 자기들을 저 돼지들 속으로 들어가게 허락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32절에 예수께서 허락하셨다 이렇게 나와요. 허락하시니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서 돼지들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돼지떼는 전부 비탈을 막 내리달아서 호수에 빠져 죽었다 그랬어요. 오늘 본문에는 그냥 커다란 돼지떼라고만 나오지만 이 마가복음에는 이 돼지떼가 거의 2,000마리 정도 된다고 그랬어요. 돼지떼 2,000마리면 엄청 많잖아요. 그리고 상당한 재산이죠. 돼지떼 2,000마리면. 그런데 이 그 돼지떼가 내리달아서 호수에 다 빠져 죽었다. 돼지떼가 다 자살했다. 요즘 같은 커다란 그 뉴스거리가 됐겠죠. 돼지 2,000마리가 호수에 내달아서 다 빠져 죽었다. 이 돼지떼 주인은 경제적으로 엄청난 손실이잖아요. 아마 커다란 분쟁을 지금 같으면 뭐 소송한다고 막 이런 얘기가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왜 예수님은 이 돼지떼에 귀신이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셨을까? 이 귀신들이 자기들이 오래 머물고 있던 사람을 떠나면서 자기의 머물러 있던 사람에게 해를 끼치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이 6천 마리의 귀신들이 떠나가면서 그 남자에게 해를 끼친다고 하면 혹시라도 끔찍한 일이 일어날 수 있고, 그 떠나지 않으려고 막 발악을 한다든지 그래서 그 사람을 몸을 해치는 일이 일어난다고 하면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귀신들이 자진해서 나가겠다고 하니까, 자신해서 돼지떼로 가겠다고 하니까 재산상의 손해는 물론 있을 수 있지만 그 사람이 상하지 않는, 천하보다 귀한 한 사람이 상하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허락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뭐 정확한 내용은 더 이상은 알 수 없죠. 이런 일이 이제 일어났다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듣고 보러 나왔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35절에 보면 예수께로 나와서 귀신들이 나가버린 그 사람이 옷을 입고 제정신이 들어서 예수님 발 앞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했다고 그랬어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귀신 들려서 동네 사람들이 쇠사슬과 쇠고랑을 묶어도 묶어놓을 수 없는 그런 사람, 자신들의 힘으로는 막아내기 어려운 사람이 제정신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 남자는요, 제정신으로 돌아온 정도가 아니에요.
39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네 집으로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네게 하신 일을 다 이야기하여라. 내가 예수님 쫓아다니겠습니다 하니까 예수님이 네 집에 가서 하나님께서 내게 역사하신 일을 다 이야기하라 했습니다. 그 사람이 떠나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일을 낱낱이 온 읍내에 알렸다. 제정신이 돌아와서 예수님이 나에게 이런 역사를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한 일을 낱낱이 고하는, 제정신이 들어와도 정말 바르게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 귀신들의 고백과 같이 예수님 향해서 더없이 높으신 하나님의 예수님께서 이 불쌍한 남자에게 하신 일이 바로 이와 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를 그 고통 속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신 예수님이 우리 사람에게 행하신 일이 뭐냐면 요한복음 10장 10절에 있는 것처럼 나는 양들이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넘치게 얻게 하려고 왔다고 했습니다. 도둑들은 반대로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게 하려고 왔다고 그랬어요. 귀신들이 하는 역할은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는 일이 귀신들이 하는 일입니다. 진리에서 떠나게 만들고 죄악된 쾌락을 추구하고 성적으로 탐욕스러운 행동으로 빠져들어가게 만드는 일이에요. 사람들로 하여금 병들게 하고 사회적으로 용납되지 않는 행동을 마음대로 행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이와 같은 일을 하는 사탄과 귀신 대비하기 위해서, 방어하기 위해서 예수님께 의지하고 그런 공격에 방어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귀신들에게 대항키 위해서 우리가 하는 일이, 또 하라고 주께서 말씀하신 일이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2절까지 있는 하나님의 전신갑주, Full Armor of God. 당시 로마 군단이 입었던 군인들의 제복을 투구서부터 시작해 상징적으로 그리면서 이와 같은 무기로 무장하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또 베드로전서 5장 8절 9절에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악마 원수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니니까 깨어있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5장 9절에 믿음에 굳게 서서 악마를 맞서서 싸우라고 합니다. 믿음에 서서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당하지 말고.
여러분도 아는 대로 세상에 있는 여러분의 형제자매들도 다 같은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또 야고보서 4장 7절에 그러므로 하나님께 복종하고 악마를 물리치십시오. 그리하면 악마는 달아날 것입니다. 하나님께 복종하면 순종해서 악마를 물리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살면서 이 귀신의 세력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할 때 일어나는 일이에요. 그런데 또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귀신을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어요. 마태복음 10장 1절에 예수께서 12 제자를 부르셔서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그들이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온갖 질병과 온갖 허약함을 고치게 하셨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그 악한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권능을 주셨습니다. 제자들에게만 주셨습니까? 아닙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서 우리를 공격하는 원수 마귀를 물리치는 힘, 또 다른 사람을 사로잡고 있는 악한 세력을 예수의 이름으로 그 악한 귀신을 내쫓는 힘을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그냥 내 마음대로 살다가 그런 일이 있을 거라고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기도하고 하나님께 우리 자신 무장할 때 그런 일이 일어나는 일이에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마가복음 9장 28절 29절에 예수님께서 집 안으로 들어오시니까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합니까? 예수님께 대답하셨잖아요. 기도로 쫓아내지 않고는 어떤 수로도 쫓아낼 수 없다. 기도해야 그와 같은 것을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대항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탄이 귀신이 사람들을 괴롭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완전히 사로잡을 수 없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을 그렇게 할 수 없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결정적인 최후의 승리를 거두셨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 이 개개인과 최후의 싸움에 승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때문에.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죽음을 겪으시고 죽음의 세력을 쥐고 있는 자, 곧 악마를 멸하시고 사탄을 멸하시고 또 일생 동안 죽음의 공포 때문에 종노릇한 사람들을 해방시키기 위함입니다. 세상에 죽음의 공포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시면서 죽음의 공포에서 놓여나도록 하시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신 일이에요. 오늘 뱃속에서 폭풍을 통과하면서 바람과 폭풍을 잠잠케 하신 예수님 향해서 이분이 누구신가?
그 다음에 이 거라사 지방의 귀신을 내쫓으시면서 그 귀신들의 고백처럼 높으신 하나님의 예수님, 오늘 우리들에게 그 말씀을 보여주시면서 우리를 파괴하고 망하게 만들려고 오는 귀신을 제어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오늘 그 예수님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이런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사람인 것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시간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삶에 여러 가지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 주변을 괴롭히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칠 수 있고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그 예수님께 의지하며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분을 의지하며 우리 걸어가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시간 묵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생명의 주인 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파괴하고 도둑질하고 우리를 고통 속으로 몰아넣는 원수마귀의 세력을 제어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허락하셨습니다. 십자가에 승리하시면서 이와 같은 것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오늘 그 십자가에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고백하며 흘리신 피와 찢기신 살을 먹고 마시는 우리 성찬 예식에 함께 참여하려고 합니다. 우리 심령에 모든 것을 준비케 하시고 주님 앞에 또 성찬 예식으로 나아가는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